근데 오늘은 파니니 카드 한희 선수랑 형님이 직접 중고 어플에 올려서 한번 팔아보는 거예요.
어.
특히 형님의 카드는 얼마에 올리실 거고 그걸 좀 같이 고민을 좀 해보시고,
그야 나의 가치를 내가 어떻게 매겨?
그러니까 같이 한번 얘기해보시고 그 시세도 한번 찾아보시고 실제로 형님 카드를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날짜를 맞춰서 그것까지 촬영을 하는 걸로.
어?
형님 그때 받으셨다 그랬잖아요.
이거 내가 이거 사인을 했어. 여기 보면은 카드 중에 내가 사인이 있는 카드가 있을 거야 아마.
맞아요.
관계자가 와가지고 다 하고 갔거든. 나는 이거를 들은 거는 파니니 카드가 그냥 약간 랜덤이라 했어. 이 안에 이게 뜯으면 어떤 선수가 나올지 모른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 그리고 그 뭐 색깔이나 이 카드의 저거에 따라서 약간 등급이 매겨지고 그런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오픈했을 때 거의 다 매진됐다 하더라고요.
맞아, 그랬다고 해서 그 선물을 받았어. 여기 센터로 왔단 말이야.
네.
3개월 동안 그냥 있었네.
그래서 한참
그래서 이 시안이가 이걸 딱 보더니 이걸 알아. 그래서 아, 아빠 이거 뭐예요? 그러면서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거 그 프로리그에서 줬어. 그러니까 자기가 뜯어봐도 되겠니? 아, 저기서 뜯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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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니 자기가 원하지 않는 선수는 바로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거야. 야야야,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중간에 있는 거는 공공연습 저희 제작진 있잖아요. 제작진 거예요.
아, 이거? 이걸 샀어?
네, 중간에 거.
오, 이거를
그 팩 하나 얼마인지 아세요?
한
50장 들어있어요.
5만 원?
5만 원?
조금만 더 up.
7만 원?
10만 원?
조금만 더 up.
어?
그렇게 비싸?
16만 원?
거의 비싸요. 이게 16만 8천 원. 지금 정확한 금액 거의.
오.
이거 안에 뭔가 좀, 아, 이거 다 까져 있네?
예, 저희 제작진이 다 깠었어요.
황선홍 감독님입니다.
그죠?
근데 이런 카드들은 확실히 더 비싼 카드들이야?
그럼요. One of one black이라는 카드가 있어요.
아, 여기에 검은색으로,
테두리가 예, 검은색이 되어 있는 게 한 장만 있어요.
블랙.
그리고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카드가 뭐예요?
팔로세비치.
곧
그게 약간 색깔이 노란색인데? 07-10이라고 돼 있는 게 이게 10장 중에 7장이라는 거야? 아니면 얘가,
예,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또 비싼 거죠. 그러니까 비싸다는 말은 누군가가 값어치를 그만큼 비싸게 매긴다는 거죠. 왜냐면 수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야, 이 진수 사이는 이게 사인이 있다. 여기 안에 사인이 있는데?
그 한 팩을 사면 사인 카드는 한 장씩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은퇴했는데 있어요?
레전드. 레전드.
아, 다 있는 게 아니고 레전드만 있는 거네.
레전드 카드. 그리고 카드에 보면은 명예의 전당이라는 게 근데 형님 거는 있을 거예요.
아닌데?
아, 이거?
그 위에 적혀 있고
어, 맞네.
테임.
명예의 전당에 등록된 선수들은 또 그거를 붙여서 줘요.
오.
명예의 전당에 등록된 선수 4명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최순호 단장님, 홍명보 감독님, 신태용 감독님, 그리고 이동국 감독님.
맞아요. 맞아요.
<laughs> 빨간색 카드 얼마 정도의 거래가 되어 가고 있는지 아세요?
뭐 몰라, 이게 뭐 얼마에 되는지 시세를 모르겠지만 이거 하나를 16만 8천 원에 사서 이게 한 장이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상황이잖아. 그냥 한 장으로 따져봤을 때 50장이 들어가 있는 거고.
4만에서 5만 원 정도로 올리고 있더라고요.
빨간색을?
네. 근데 자, 이동국의 금색 카드에 그거는 지금 누군가가 팔고 있어요.
<laughs> 팔고 있대.
팔고 있는데 그 사람이 올린 금액이 있는데 보고 조금 놀랐거든요.
저
얼마 같아요?
16만 8천 원.
자, 16만 8천 원, 오케이.
이 한 박스를 내가 볼 때 한 박스를 그냥 할 것 같아.
등번호가 20번이니까 20만 원?
많이 높이세요.
에?
16만 8천, 그 두 박스 살려 그러나?
더 높이세요.
저요.
얼마?
50만 원.
<laughs> 어?
50만 원?
30.
그거보다 더.
우와, 잠깐만.
미리.
야, 고소해, 고소해.
<laughs>
아예 미리 이거는 판매하는 사람 마음이에요.
뭐 하는 거야?
사든 말든 거예요.
그쵸.
더 올려봐요.
그냥 거의 뭐 팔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나 팬이니까 나의 그 카드의 값어치를 높이기 위해서 올려놨을 수도 있겠다.
모르지만 110만 원. 110만 원에 지금 보고 있는 금색
금색 카드야?
지금
친필 사인 있는 카드.
몇 장 있는 거라고?
한 장.
5장 중에 4번. 저게 한 8?
와, 기분이 좋아야 되는 거야? 뭐야? 입꼬리가 막 그냥 막 올라왔는데? 이거 올라, 야, 이거 200만 원 올려놔.
<laughs> 볼트보다 안 좋은 무슨.
어? 200만 원 올려놓고 판매 완료 적어놔.
<laughs> 번개장터에 올라왔다 했죠.
뭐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번개장터.
와, 110만 원.
오, 진짜네. 어떤 것들이 나와 있어?
와,
형 유니폼이랑 뭐 엄청 많던데? 형 유니폼. 와, 유니폼 20만 원?
25만 원 막.
25만 원? 야, 형 스포츠 테이핑 형 광고하는 것도 나와 있는데?
<laughs>
스포츠 테이핑 지금 4,000원에 올라와 있고요.
레드 카드, 실버 카드, insert 카드 3개죠, 3개?
세 개 이렇게.
요거 하나 해서 하면 요거까지 다 드려. 그럼 되지.
오, 좋지.
그냥 이렇게 해. 저 이동국인데요. 저는 제가 제 거를 뽑아서 이거를
일단 사진을 어떻게 찍냐면은 사진 중에 사진.
내놨습니다.
이걸 얼마에
16만 8천 원 해. 다음 거 못 찍게.
허용.
요거까지 딱 이렇게 사인을 할까? 오히려? 그래서 이거를 세 장을 다 해서 16만 8천 원. 16만 8천 원.
글을 어떻게 올려요? 직거래 한다. 등록, 상품, 상품명,
이동국 뭐야? 파니니 이게 무슨 카드? 레전드 레드, 레드 프리즘 178 여기 좋겠네.
가격 16만 8천 원.
16만 8천 원.
설명을 해야 돼요. K리그 레전드 이동국 친필 사인 카드, 파니니 레드카드 전세계 115개만 있습니다. 직거래 필수입니다. 그리고 직거래는 인천 송도.
야, 그거 하면 알 것 같은데?
모르지. 근데 감이 모른다니까. 그래.
네, 인천 송도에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진짜 올렸습니다. 올렸어요. 당근마켓도. 이걸 빼고
사면 어떡하냐 진짜?
왜 이렇게 갑자기 걱정을 해요? <laughs> 걱정하는 이유가 뭐예요? 금액이 좀 높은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사람들이 사지 말라고 이제 높게 측정을 한 건데.
아, 그래서?
사면 그냥 주면.
그래, 몸에야 주지. 주는데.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촬영 때까지 딱 기다려 보는 걸로. 파니니 카드 결과를 오늘 저희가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래, 맞다. 파니니. 그거 왔어?
기억나시죠?
일단 저희가 제일 처음에 16만 8천 원을 올렸잖아요.
그죠? 네.
이거는 일단 아무 연락도 안 오고 일주일 동안.
내렸어?
네, 일단 내리고 그래 5,000원.
5,000원으로?
네. 근데도 일단은 안 왔어요. 그래서 3,000원.
3,000원까지?
근데 이제 한 분이 이제 그 택배로 좀 보내줄 수 있냐 해가지고, 아, 저희는 직거래를 원한다 해서 안 됐는데, 그래서 마지막에 직거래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해가지고 이제 당근 거기에 이제 송도동으로 해가지고 직거래 이제 무료 나눔. <laughs> 그런데도 연락이 없습니다.
아무도 없다.
원래 이제 관심이 있으면 하트를 누르는데 하트도 사람들이 안 누르더라고요.
봐봐, 너 봐봐.
진짜로 5,000원 했는데 택배 거래는 따로 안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안 왔어요.
이 사이트 여기밖에 없어? 이게 사람 사이트.
그 다음 이제 당근 여기에 이제 판매 내역 조회수 최근에 올린 게 18시간 전인데 8명밖에 지금 조회를 안 했어요.
야, 이거 근데 지금 이게 좋은 카드가 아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무료 나눔까지 올렸는데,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제 만나기가 거북한 거지. 약간 그 직접 만나서 이게 하는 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부담스러운 거지.
그렇게 생각을 할까요? 그러면은?
그렇게 생각하자, 우리.
그렇게 하는 걸로.
그래서 이 직거래는 참 진짜 이게 모르는 사람끼리 마주치는 것도 좋아해?
근데 직거래를 제가 많이 했거든요.
형님, 그 카드 어떻게 하고 싶어요?
네, 나는 개인적으로 팔 생각이 없었어요. 정말 필요한 사람한테 너네가 하자 그래서 한 거야. 나는 이거 진짜 나는 이 구독자들이나 뭐 이렇게 진짜 필요한 사람한테 난 돌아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구독자들한테 최대한 댓글 남겨주시는 분께 저희가 드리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요 카드? 요 카드? 알겠습니다. 아이고, 너 고생했네. 근데 말도 안 하고 너 야, 벌써 그거 무료까지 갔냐? 말도 안 하고?